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경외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9309에 페법하고 영역까지만 하고 HP가 769만. 데미지 한번 볼게요. 레전드 1 기준으로 54레벨이네요. 265억 7400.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바꾸고 어떤 걸 맞춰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부채 풀강 포업, 희생정령석 풀강 투업에 오종말 세트에다가 교단 메아리 세트에 카이로스찬 풀강 투업, 말린토테 풀강에 인형유물 1강에 드라이고 플라메 시계네요. 무기는 쭉 가져갈 만하죠? 잘 맞췄고. 정령석도 투업 고수치네. 가져갈 만해. 그 와중에 뭐야 이거 무공 7퍼에 최대림 와 개부럽다. <laughs> 와 이게 오, 야 이게 어떻게 무공이 7퍼가 뜨냐? 아무리 윈디아라 해도 난 이거 가져가는 거 추천. 자, 그 다음 방어구 보겠습니다. 모자 명중 괜찮고 지배력 평균보단 좀 위인가? 평균 근처인가? 크뎀 이거 잘 나왔고, 상의 최대뎀 평균보다 좀 위인 걸로 안돼 이 정도면. 아니면 평균 근처거나. 올스텝 플러스는 괜찮게 나왔고, 무공속성 잘 나왔고, 올스텝 퍼센트도 괜찮게 잘 나왔고, 하이 최대 데미지 평균보다 조금 위, 올스탯 평균보단 위고, 무공속성도 평균보단 위고, 장갑 지배력 잘 떴고, 무공속성은 평균보단 좀 위고, 크뎀 잘 떴고, 금마는 조졌고, 신발 크뎀 괜찮게 떴고, 올스텝 퍼센트는 평균보다 좀 위인가? 이동속도는 괜찮고. 지금 방어구 상태를 봤을 때는요, 전체적으로 뭔가 임시용도로 맞춘 느낌이 큰데요, 상의는 좋아요. 상의는 좋아. 나머지 것들은 나중에 바꿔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이 정도로 살 건데? 그렇게까지 무리할 생각 없는데? 라고 하신다면요, 그냥 가져가. 필수까지는 아니야, 변경하는 게. 자, 그 다음에 액세서리 교단 크뎀 괜찮고, 무공속성이 평균 근처 골랐는데? 금마도 그렇고. 안경 명중은 높은데 무공속성 잘 나왔는데 금마가 평균보단 평균 근처긴 한데. 아. 스타킹 무공속성이 잘 나왔고 올스탯도 괜찮게 나왔는데 금마도 좋게 나왔어.
이거 액세서리 관련해가지고 요거는 3개 옵션이 다 괜찮게 잘 나왔는데 고뎀이 없습니다. 특히나 윈디한데. 그러면서 안경 같은 경우 2개가 잘 나왔고 하나가 좀 애매하잖아. 근데 all stat이 없어. 빈디 같은 경우에도 all stat이 없어요. 무공속성이 애매한데 금마도 살짝 애매하고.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그대로 가져갈 거예요? 아니면 뭐 나중에 바꿀 거예요? 원래 윈디아 생각 없다가 하게 된 거라 세팅 자체가 윈디아 세팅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럼 윈디아 세팅이 아니란 전제하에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할 거예요, 액세서리? 일단 그대로 가져가요. 일단 나중에는 생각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지. 이게 뭐 안 좋다는 건 아니고요. 최종용으로 보기가 좀 힘들다라고 해가지고 내가 물어본 거였거든. 이걸로 일단 가져간다면 냅두긴 한데 그래도 각성업 관련해가지고요. 뭐 적당히 쓴다면 2% 정도 나쁘지 않긴 한데 1%는 좀 에바 아닌가요? <laughs> 아니 이거는 그래도 2% 했다가 뭐 부가 옵션 다른 거 관련해가지고 좀 더 있다 해도 이건 1% 했다가 부가 옵션 조금 있잖아. 그래가지고 요거는 각성 좀 건드려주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메아리 같은 경우는 강화하고 있지? 하고 있으면 된 거고. 그거 말고는 잘하고 있긴 한데 요거 나중에 값보고 뭐 스로트참 2업 고수치나 아니면 3업짜리 좋은 걸로 바꿀 거 생각해봐. 급하지 마요. 예, 지금 영상 찍는 이 시점에서는 좀 참이 비싸니까. 자, 그 다음에 패션. 상극길반 5강에 아프참 풀강에 탱크투텐 풀강에다가 상극 길드물 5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그 다음 특수손에 도전 펜던트 38강에 상극길드 수호신 2장 5강, 상극길드 연합 2장 5강에 잔상 풀강 나치만 풀강 카드 없고 알열쇠 10강에 메노이티 목걸이 풀강 3업, 모델레드 교본 노강 3업, 안체라 스티커 10강 2업, 스킬라 벨트 풀강 3업, 리카레어 브로치 풀강 3업, 엘라르사 첫번째, 키샤라 세번째 둘 다 노강에 2업 3업, 인형 두번째, 네번째 둘 다 노강에 둘 다 3업, 강인한 킹 파르페 배지 3강에다가 돌연변이 엔티 배지네요. 엔티 배지 더 좋은 걸로 바꿔주면 좋은 타이밍이긴 해요. 예. 최대 데미지 평균 아래에다가 고정 데미지 높은 거라 가지고 좀 투업으로 보기도 힘들기도 하고, 이거 더 좋은 걸로 바꾸고 강화할 거 생각해봐. 강화한다면 29강까지만 해. 현재로서는 30강의 메리트가 낮아. 최종 바뀌면 바로 특수 미션에 넣는 게 좋잖아. 그리고 강화할 수 있는 거는 꾸준히 강화해 주시고, 목걸이, 교본, 스티커, 벨트 3번 배지 같은 경우는요, 무공속성 20 기준 잡고 그 각성 돌리는 게 좋은 거 알아두시고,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종용 바뀌었잖아. 헤레벨트. 헤레벨트 마침 지금 가격 많이 떨어진 타이밍이라서 헤레벨트 한번 구매하는 거 생각해봐요. 그리고 카드 좀 은코인으로 교환하거나 구매하시거나 하시고. 은코인은 어디다 썼어? 그거 말고는 꾸준히 강화할 거밖에 없겠다. 자, 그 다음에 gem. 천사gem 세트, 길드gem 세트, 조엘 리리즈노, 조엘 리리즈노, 아가수로 악몽gem이죠. gem 같은 경우에는 요게 백 어택이 아니라 푼gem이네.
이거 백 어택 짝으로 바꿀까 한번 생각해봐. 근데 님 캐손창 보니까 뭔가가 원래는 마법 직업 했던 사람 같거든? 그런 거라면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냅둬야지. 나중에 다시 마법 직업으로 갈 수 있잖아. 근데 님 물리직업이랑 마법직업이랑 번갈아 가면서 한다면 물리직업 세팅 신경 써주는 게 좋아요. 여거 백 어택이랑 여거 관통력. 일단은 넘어갈게요. 그거 말고는 뭐 더 할 게 있다면 여거 금퍼가 애매하거든. 10작에 11퍼는 진짜 애매해. 저는 10작에 13퍼 이상 권장이거든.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더 높이는 거 한번 생각해 본다든지. 그거 말고는 관통 13, 금퍼 13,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13, 최대 데미지 13 혹은 4번 gem, 5번 gem 강화 둘 중에 하나예요. 특히나 gem 쪽, 마법 쪽 위주로 갈지 물리 쪽 위주로 갈지를 정확히 캐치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여가 물리에 나머지는 마법에 좀 진짜 애매한 상황이야. 그거부터 일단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세요. 그거 말고 더 할 게 있다면 빈칸 채우기, 6번 배치 변경, 강화할 거 강화, 그리고 각성 돌릴 것들 각성 돌리기, 이런 것들 위주로 남은 것 같은데요. 전투장비 우선순위는 현재로서 낮으니까 이쪽은 좀 킵하고, 자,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에 근력 준비하셨고 길드 좋은 곳. 자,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988, 361, 19개. 돈 쓰는 타이틀들 할 때가 됐어요. 이런 거 좀 신경 써주다가 요거 한정 판매 관련해가지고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거 말고는 나머지 타이틀 도감도 심심할 때마다 꾸준히 해주시고, 그거 말고 요쪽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계속 해줘요. 특히나 지금 내실이 중요할 때니까 내실 이런 거 좀 건드려주는 게 좋아. 업적도 똑같아. 심심할 때 좀 건드려줘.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보이잖아. 요즘 24까지 할만해요. 그 다음 평판은 헌터 꾸준히 신경 써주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루너드 같은 경우에는 1tier가 하나, 둘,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둘, 임시용이죠. 여거 같은 경우에는 좀 돌려줄 때가 슬슬 왔다. 이게 가운데 역 같은 것도 역 같은 거지만 1tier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좀 다른 게 딜에 대해서 효율 떨어지는 게 있어가지고 좀 그런 것도 있어. 이거 100억 모으고 돌려도 이거보다 좋은 거 나올 것 같아요. 예, 슬슬 돌릴 타이밍 잡자. 자, 그 다음 별자리. 사자 처녀 위주로 하고 계시지? 그래요. 잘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성물. 성물 같은 경우는 골고루 뭐 등급 해주셨고, 다음에는 마하트의 눈 가시나 보네. 마하트의 눈 먼저 가는 거 나 윈디아에게는 겁나 비추하긴 한데 뭐 다른 애가 본캐라면 추천해. 특히나 요즘 마하트의 눈 선으로 먼저 4등급 만드는 거 효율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윈디아 같은 애 빼고. 그래가지고 그래요. 다른 직업을 본다면 요거부터 가는 거지. 그리고 포인트 넣어요. 안 넣고 계셨네. 그 다음에 각인. 돈 벌 거면 엘펙 더 높여요. 아무튼 메모리얼. 이리스는 세트 효과만 신경 써요. S등급. 카지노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 더 올리고 싶으면 나중에 다른 것 좀 많이 하고 해. 세트 효과는 이거 댐감이나 HP 띄워요. 별자리나 이런 거는 2페이지에 띄우세요. 결국에는 사냥 관련해가지고 중요하진 않잖아. 무엔, 레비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피통 괜찮으면 이거 돌려버려.
세트 효과는 여기만 돌리자. 최종 최대 데미지 플러스 크뎀 합쳐서 2% 이상. Memorial 스킬 같은 경우에는 님 거 다 띄었네? 다 띄었으면 됐어. 스킬렙 3렙이다. 뭐 애매한 건 나중에 올려도 상관없어요. 일단 우선순위가 높진 않은 것 같고, 요쪽 세트 효과는 여기 높여줘야겠네. 그거 말고는 여기가 살짝 애매하다. 초월, 흑월, 초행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딜의 영향이 낮은 거 꽤나 보여요. 이런 식으로. 백어택은 다른 걸 버리면서까지 올릴 필요 없고, 최소는 좀 애매하면 좀 만족감 떨어지면 바로 버리고, 이쪽도 저항력 행운 이런 거 다 돌려버리고, 세트 효과는 여기 데미지에 좀 더 도움되게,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킵하자. 다른 거에 비해서 우선순위가 낫다. 사이암 각일각이 둘 다 띄었으면 됐어. 높이더라도 나중에 높여요. 세트 효과는 윈디아 레전 1. 일단은 냅두는데 만약에 님 나중 가서 스킬댐 높게 바꾸고 싶으면 바꿔요. 특히나 윈디아라 가지고 이거는 호불호성이 좀 크다. 게네페는 일단은 냅둬. 더 높게 하더라도 나중 이야기야. 일단 제가 높게 하더라도 나중이다, 더 높게 하더라도 나중이다 막 이렇게 말한 거는 나중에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지금 중요한 건 초엔, 흑월, 그리고 요거 세트 효과 요런 쪽인 것 같습니다. 이런 쪽 위주로 하고 나머지는 우선순위 자유. 자, 그 다음에 소환수 이레이저 베아트리체 우선이네. 돈벌이 던전 안 가시나봐. 아무튼 베아 같은 경우는 스킬 패시브 먼저 하고 계시네요. 패시브 최소 대회 나머지 다 끝나면 공격 스킬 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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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으로 하세요. 특성은 오른쪽 몰빵, 나머지 포인트 남을 때만 왼쪽 잘하고 계시고, 이레이저는 스킬 안 찍으면서 특성 얘를 주력으로 소환할 거면 오른쪽 몰빵인데 아니라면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성장 단계 위주로 해요. 지금 성장 단계 먼저 찍고 있는 것 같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이거 배울 거면 2까지 배워요. 버릴 거면 완전 버리고요. 1 배우면 너무 애매해서 그래요. 그리고 님 명중이 넘쳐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거 5까지 배울 필요 없을 것 같고, 차라리 엿다 줄 거를 요거 올스탯이라든지 아니면 고뎀 같은 거 해줘요. 요즘 뭐 스펙 늘어날수록 고뎀 늘어나는 양이 커졌잖아. 아, 뭐야, 지배력 남았잖아. 이거 지배력 찍으세요 차라리. 여기에서 조금 떨구더라도 지배력 찍어. 자, 그 다음에 특성 쪽은 그 보스특화 아니십니까? 요쪽으로 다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볼게요. 이거 되게 비효율적으로 타셨어요. 일단 첫 번째, 서브 직업은요, 찍을 게 있으면요, 타겟 쪽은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각성석 같은 경우에는요, 1포인트 기준 최대 데미지나 크뎀 20% 이상, 2포인트 기준에서는 30% 이상, 3포인트 기준에서는 40% 이상으로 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잔혹한 고통 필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 두 개를 다 찍어야지 이렇게 타는 거예요. 지금 님은 이 두 개 다 찍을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찍겠습니다. 지금 각성석 낄 만한 게 여거 그나마 겨우 낄 수 있겠다. 이거 말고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말한 기준에 맞는 것들 껴주세요.
그리고 얘 각성일 좋아요. 영웅 본색도 좋고요. 찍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나머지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나아요. 그리고 보스 특화니까 이쪽으로 넘어가자. 그리고 이건 왜 찍었냐. 여기서 더 찍고 싶으면 방금 말했듯이 각성석 내가 뺐던 거 다시 찍으시고, 데미지 필요하면 이쪽 괜찮고, 그러고 요거 요즘 테일윈드 1렙 괜찮거든? 저거 찍는 거 괜찮고, 그러고 포인트 이것저것 뭐 찍고 더 남으면 요런 거 뭐 이런 거 찍다가 좀 타겟수로 넘어갈 거 생각해봐. 그렇게 그 정도로 후순위인 거예요, 타겟수는. 아, 그리고 피통 필요하면 요거 찍고. 아, 그리고 윈드스톰 1렙도 좋아요. 윈드스톰 1렙이 테일윈드보다 선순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여기도 이제 슬슬 신경 써줄 때가 됐지. 근데 요거는 뭐 운빨 하고 싶으면 할 거. 요거는 풀렸을 때 할 거. 요거는 화이팅. 자, 그 다음에 기간제 헌터엠, 길드가오, 세레스가오, 스타일. 출석왕이 없네요. 출석 열심히 해서 출석왕 따시고. 초이는 꾸준히 해요. 꾸준히 하면 된 거야. 지금 8등급짜리가 한 마리 보이거든. 걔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는데 이속을 왜 꼈어요? 일단 그것 좀 물어보겠습니다. 이속 왜 낌? 이속을 좋아한다고요? 아, 이속 좋아해서 지금 윈디아 하는 것도 있어? 아, 이속을 좋아한다. 난 이속 포기하기 싫다라는 타입이라면 내가 뭐라 못하긴 한데, 이거는 뭐야? 왜 뺐어 이거를? <laughs> 아유. 그리고 이거 뭐야? 9퍼인데 8퍼를 왜 껴? 그리고 6퍼 있는데? 6퍼짜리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이거 말곤 제가 딱히 바꿔드릴 게 없고요. 여기서 더 좋은 걸로 바꾸고 싶으면 S등급, R등급으로 올리거나 이동속도 갈아치우거나 이런 거밖에 없네. 그리고 메인펫 인첸 같은 경우는 잘하셨어요. 근데 딜 필요하면 팀이, 쿨감 필요하면 벨라인 거 알죠? 근데 엔간하면 얘 추천이긴 해. 그리고 애완동물 여기서 더 사실 거면 빈펫 얼마 없어요. 필요하면 아니면 풀리면 사시고, 그거 말고는 상위 호환으로 올릴 펫밖에 없으니까 뭐 우선순위가 높진 않겠다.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그 펫법에 영향만 하고 그 정도 데미지면요, 님 확실히 데미지 잘 나오는 건데, 문제가 지금 님한테 맞는, 그러니까 물리직업인데 마법계 있다든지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빈칸이 있다든지 최신화가 안 된 거라든지 등등 이것저것 문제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R등급을 줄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걸 다른 말로 하면요, 그런 것 좀만 손대면 내 기준 등급이 바뀔 정도야. 그 정도로 님 스펙이 좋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